자, 화광법통의 이제 즉문즉답 16번이 뭐냐면, 자, 미인 미남이 박명박복하다는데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자, 이거는 우리가 이제 속된 말로 미인 박명, 미남 박명이라 그래서 아름다운 얼굴을 가진 뭐 남녀는 빨리 죽는다 이런 말이 있는데요. 이거는 증명된 것은 아니거든요. 시쳇말로 우리가 이제 사회에서 이렇게 떠도는 말일 뿐이지 실제로 못생긴 사람도 빨리 죽는 사람이 있고 이런 것인데, 우리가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안타까움을 표현하는 것일 것이다. 쉽게 말하면 어떤 사람이 똑똑해요. 아주 똑똑하고 얼굴도 아름다운데 그런 사람이 일찍 죽게 되면은 아쉽단 말이에요. 아, 저 사람은 큰일을 할 수 있는데 일찍 죽었다. 이러다 보니까 세속에서 사람들이 아쉽다는 그 표현을 할 때 너무 안타깝다 보니까 그 사람은 미남이기 때문에, 미녀이기 때문에 일찍 죽었을 거야 이러죠. 자, 근데 주변에서 어떤 사람이 아주 유식하지도 않고 못생겼어요. 근데 죽었어 갑자기. 그러면은 아마 사람들이 아유, 야, 그 사람 죽어서 안 됐다 이러질 않는다는 거죠. 당연히 그냥 죽을 사람이 죽은 거야. 그러기 때문에 이런 말이 떠도는 것일 것이다. 그러니까 이 세속에서 사용하는 언어에는요, 증명되지 않은 말이 아주 많아요. 그런데 사람들은 자기가 믿고 싶은 것을 믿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사실로 받아들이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상식적 세계관에서 증명된 것이 아니고 그냥 우리가 시쳇말로 떠도는 말인데 그것을 진실인 양 오도해서 사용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안타까움을 표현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누구나 다 죽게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일찍 죽는 사람이 있고 또 길게 사는 사람이 있는데 사실 일찍 죽는 거는 다 안타까운 거죠. 근데 그 안타까움을 표현할 때 우리가 잘생기고 똑똑한 사람이 죽었을 때는 안타깝죠. 근데 못생기고 무식하고 말하자면 사회적 악을 저지르는 사람들이 죽으면은 아유 잘 죽었다 이러지, 그 사람을 아유 안타깝다 이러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말들이 아마 세상에 전해지고 떠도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겁니다. 자, 17번이 뭐냐면 현대인들은 잘 먹고 잘 살면 행복이라고 말합니다. 이것 이상의 행복이 또 있을까요? 당연히 있는 거예요. 이것은 현실적인 행복이죠. 누구나 인간들은 잘 먹고 잘 살면, 돈도 많이 벌고 명예도 벌면 행복하다 그래요. 근데 그것이 진짜 행복일까요? 만약에 그것이 행복이라면은 이 세상은 아주 평화로워야 돼요. 그러니까 잘 먹고 잘 사는 사람은 행복해야 돼. 그렇다면 그 행복하려면 뭐냐면 병도 없어야 되고, 그리고 집안에 우한 근심도 없어야 돼요. 자, 근데 어떤 사람이 명예를 얻고 돈을 많이 벌었다 해서 근심 걱정이 없는 건 아닐 것이다. 그 사람을 잘 집안을 둘러보면은 자식이 아플 수도 있고 부모가 아플 수도 있고 본인이 아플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우한 근심이 올 수도 있다. 그러니까 참된 행복은 뭐냐면은 자기가 행복해야 되거든. 자기 마음의 행복. 그러니까 자기 마음의 행복이라는 것은 뭐냐면 주변을 의식하지 않는 행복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명예를 얻고 돈을 벌고 이것을 행복하다 하는 것은 내가 행복하다는 것보단 주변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거지. 아, 저 사람은 나보다 잘 살고 잘 먹고 사니까. 근데 그 사람한테 한번 물어보셨을 때 이 사람이 진짜 행복한가? 그걸 한번 확인해 보셔야 돼요. 근데 그 사람도 환상에 빠져서 그것을 행복이라고 착각하고 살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어느 날 그 사람에게 불행이 닥쳐왔어. 그렇다면 그 사람은 자기가 인식하지 못하고 자기가 행복하다고 생각하고 살아왔지만 이제 불행해졌단 말이야. 그러면은 정말로 행복이라는 건 뭐냐면요, 불행이라는 것이 닥쳤을 때도 불행하지 않아야 되는 거죠. 그것을 행복이라고 알아야 되는 것이지. 그러니까 참된 행복이라는 건 뭐냐면 내 자기 만족을 하고 내가 아무 근심 걱정이 없는 것입니다. 만약 돈이 없고 명예가 없어도 내 마음이 편안한 것, 이것이 진짜 행복이다. 근데 사람들은 문명이 탄생하고 여기에 우리가 인간이 태어났기 때문에 인간은 현실이라는 그 바탕하에서 행복을 자꾸만 꿈꾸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실에 처한 것을 행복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명예를 얻고 돈을 버는 것을 행복이라고 착각하고 살고 있다. 그걸 착각이라고 분명히 하셔야 된다. 그러니까 진짜 참된 행복은 뭐냐? 마음의 깨침을 얻고 마음의 본성을 회복해서 마음이 행복한 것이다. 그리고 어떠한 고난과 시련이 닥쳐와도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어떤 지혜가 열려서 잘 이겨내고 헤쳐나갈 수 있는 것. 그러니까 진짜 행복은 어떤 어려움이 왔을 때도 내가 만족하고 있느냐, 그거에 고민을 하고 집착하지 않느냐, 이거를 잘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행복은 남과의 비교 속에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고 자기 스스로가 행복해야 된다. 이거를 분명히 깨달으십시오. 그러니까 자기 마음의 행복을 찾지 않는 한은 항상 행복할 수 없다. 불행을 항상 갖고 있는 것이다. 언제 이 행복이 뺏길지 모르는 항상 위험한 거기엔 그런 상황에 놓여 있다. 이걸 분명히 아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진정한 행복은 어떠한 시련과 고난이 와도 당당할 수 있고 내가 거기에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것, 이랬을 때가 진짜 행복이다. 이거를 분명히 아셔야 될 겁니다. 자, 18번이 뭐냐면 요즘 젊은이들은 종교에 흥미를 잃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났는지 궁금합니다. 이건 아주 당연한 거예요. 자, 문명이 발달할수록 사람은 생활의 편리를 쫓아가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종교라는 건 뭐냐면 원래 보이지 않는 세계를 믿는 거고 마음의 본성이라는 것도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럼 인간은 보이는 거를 더 추구하게 돼 있거든. 그러니까 돈과 명예도 보이는 것이고, 그죠? 좋은 직업을 갖는 것도 보이는 것이고. 그러면은 지금은 물신의 시대다 이거지. 말하자면은 마음에 있는 신을 모시지 않고 신을 믿는 것이 아니고요. 돈을 믿는 거예요. 돈을. 왜냐하면 지금 대부분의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건 뭐냐면 돈과 명예가 행복이라고 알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종교 안 믿는 거죠. 자, 근데 희망이라는 게 있거든, 세상은. 인간의 마음은 항상 불성과 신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종교는 사라지지 않는다. 다만 시절 인연 따라 줄어들 수는 있습니다. 말하자면 종교의 교세가 줄어들고, 지금 불교라는 것도 사실 알고 보면 어마어마하게 지금 발전을 한 거예요. 그걸 사람들은 알아야 된다 이거지. 옛날에 못 사는 시대에는 이 종교를 할 마음이 없었거든. 근데 지금은 잘 살면서 사실은 교단이 커진 겁니다. 기독교도 그렇고. 근데 지금 앞으로 시대에 이제 미래에는 종교를 안 믿는다, 줄어든다. 그거 뭘 걱정을 해요? 돌고 도는 순환의 원리에 따라서 종교가 발전할 수도 있고 쇠퇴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거는 자연의 법이다. 우주의 인연법이 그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근데 그것을 갖고 뭐 스님이 줄어든다든지 불교 신자가 줄어든 그런 거 뭘 걱정해요? 자기 이치에서 자기의 삶을 똑바로 살면 되는 것이지, 거기다가 예를 들어 제가 이 현등사 하는데 못 먹고 살면 내가 나가서 일해서 먹고 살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걱정할 필요는 없다. 그러니까 종교 인구가 줄어드는 것은 문명이 발전할수록 자연스러운 것이다. 그것을 어떤 의미를 둘 필요는 없다. 왜냐하면 인간은 현실적인 이득을 추구하는 것이 더 행복하다고 생각하니까 그거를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 젊은이들이 감각적인 쾌락에 빠지고 다 이런 거, 그게 바로 이제 문명의 발달에 따른 자연스러운 현상인 것이다. 이거를 분명히 아시면 될 겁니다. 자, 19번이 뭐냐면 불교는 깨달음의 종교랍니다. 지금 같은 편리하고 안락한 시대에 깨달을 필요성이 있을까요? 지금 시대야말로 깨달아야 된다. 이걸 아셔야 된다. 우리는 항상 위험 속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뭔 위험 속에 놓으면 우리는 생명의 위협에